여러분, 이거 무슨 뜻일까요? 제가 얼마 전에 수아 생일 파티 때문에 초대장을 돌리고 있다고 했잖아요. 옆집 친구한테 답장이었는데 이렇게 온 거예요. 제가 하는 make는 make a cake, 케이크를 만들다 이런 것 뿐인데 여기서 왜 make it? 찾아보니까 make it 하면은 어디 어디에 참석하다 아니면 시간 내에 도착하다 이런 뜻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 여러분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옆집 친구한테 나 너의 문자를 좀 릴스에 이렇게 써도 되겠니? 라고 했더니 또 이 친구가 이 make it 뜻에 대해서 이렇게 또 보내준 거예요. 너무 고맙죠. She is my neighbor. She is helping me with my English. Thanks, Megan. I'm so lucky to have met you. <laughs> 저 열심히 준비했어요, 이거. <laughs> 아, 그래서 이 메간이 보내준 걸 보면은 will be able to make it 하면 참석할 수 있어. Wouldn't be able to make it 하면 나 참석할 수 없어. 5분 뒤에 마감인데 못 갈 거, 제 시간에 못 도착할 것 같아. 그냥 짐을 줘. 우리 달리면 도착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이런 뜻이 된다고 하거든요. 여러분, make it 이제 이런 의미로도 쓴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